서면 잇올스파르타 학원 재원생인 21살 재수생 최인지라고 합니다. 여름부터 수능 시험 전까지 한 반년 동안 다닐 학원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제 지인이 이런 학원이 있다 소개해줘서 이제 사이트 들어가서 알아보고 이제 관리자한테 전화해서 문의해보니까 일반 재수학원에 비해서 크게 뒤처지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잇올은 이제 안에 좌석이 크게 이제 5가지 자습실이 있는데 일반 독서실형 좌석이랑 그리고 통유리 1인실 좌석이랑 그냥 1인실 좌석이랑 교실형 좌석이랑 도서관형 좌석 이렇게 5가지 자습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공부 스타일이랑 이제 환경 분위기에 맞는 그런 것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 그게 엄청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군에 카페가 있는데 잠 올 때 그냥 그 카페에 가가지고 자유롭게 커피도 뽑아서 마시면서 공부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 큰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 보관도 시원하게 항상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잇올 생활관리 크게 잇올은 벌점 제도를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그 30점이 이상이 지나면 퇴출이거든요. 그래서 그 30점이 한 달 주기로 이렇게 리셋이 되는데, 그래서 한 달에 31점 그 점수가 넘어가지 않도록 재원생들이 계속 신경을 쓰게 돼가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점수가 좀 많이 쌓여있다 싶으면 그 조교 선생님들이 따로 공지를 해주거나 이제 주의를 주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해이해지지 않게 그걸 벌점 제도를 신경 쓰면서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그 점이 진짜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학원 내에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불만사항이라든지 건의사항 같은 게 올라오면은 빠르게 피드백해서 공지사항으로 따로 방송을 해준다던가 그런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잇올 원래 다니기 전까지는 사실 반년 동안은 제가 혼자 이제 공부를 했잖아요. 그때 제일 문제점이 잠이 많고 이제 주변에 유혹거리를 따로 이제 제지해주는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해이해지기 쉬워서 이제 맨날 늦잠을 잔다든지 아니면 공부 시간을 제대로 못 지킨다든지 그런 게 엄청 비일비재했는데, 학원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등원 시간도 맞춰져 있고 또 지각을 하면 벌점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계속 신경 쓰면서 일어나다 보니까 고등학생 때 학교 다녔던 것처럼 성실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 그리고 이제 시간도 시간표가 따로 학원 안에 있어서 이제 1시간 반 주기로 이제 한 교시씩 종이 울리거든요. 그래서 꼭 고등학교 다녔을 때처럼 이제 계속 종이 치고 쉬는 시간이 있고 이런 흐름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 계획을 짜기도 되게 좀 수월하고 이제 수능 형식에 맞게 이제 딱 집중하고 쉬고 할 수 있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제 장점인 것 같아요. OMR 카드를 쓰고 거의 수능이랑 똑같은 형태로 이제 모의 시험을 쳐준다고 들어가지고 실제로 이제 재수생이나 이제 N수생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고등학생이나 현역들에 비해서 모의고사를 칠 수 있는 진짜 실전 경험처럼 이제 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엄청 부족해서 그게 되게 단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학원에서는 그런 부분도 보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꼭 모의고사 프로그램을 신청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잇올은 <laughs> 진짜 공부를 스스로 자기 계획 하에 이제 확실하게 할 수 있게끔 그걸 바라는 사람들의 그런 낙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잇올 다니면서 잇올이 이렇게 좋은 학원이라는 걸 아니까 그 좋은 학원 시스템 아래에서 절대 그 환경 탓하지 않고 진짜 자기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시간들을 만들어서 올해 수능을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